어, 제가 얼마 전에 굉장히 재밌는 실험 하나를 본 적이 있는데요. 아이와 엄마가 있는데 엄마가 아이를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장애물이 하나 놓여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실험에서는 엄마는 표정을 무표정으로 아무 관심이 없다는 듯이 아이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어떻게 했을까요? 장애물을 발견하자마자 금방 포기해버리고 거기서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런데요, 두 번째 실험에서는 똑같은 엄마, 똑같은 아이, 똑같은 상황인데 다만 엄마가 활짝 미소 짓고 아이를 부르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이가 장애물을 만나니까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마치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듯이 가볍게 장애물을 넘어서 엄마한테 쏙 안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느낀 게, 아, 정말 사소한 것 하나로 그 사람의 표정, 어떤 미소, 그리고 말 한마디, 이런 것들이 사람을 움직이게 할 수 있구나, 마음을 열게 할 수 있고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제가 예전에 이제 업체들을 만나서 이야기해야 될 경우가 많았어요. 특히 저를 어필해야 되는. 어, 그때 저는 가진 경력이나 이렇다 할 스펙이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라곤 자주 웃는 것, 리액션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요. 이게 정말 사소한 것일지도 모르지만 일단 그 상대방을 보면서 내가 많이 웃고 밝게 리액션 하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할 수 있고 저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만들 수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저의 어, 특급 영업 비밀인데, 항상 뭘 가져갔냐면 초콜릿을 가져가서 선물해줬어요. 만나자마자 그 편의점에 보면은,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이렇게 금색 포장지로 좀 고급스럽게 된 거 있잖아요. 그게 엄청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나름의 가격이 있는 초콜릿이거든요. 그거를 딱 건네주면 진짜 열의 아홉은, 아니 열의 열은 다 표정이 밝아져요. 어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초콜릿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한테 줬을 때 엄청 놀래고 그 결과도 좋았습니다. 사실 여성분들이야 남자한테 초콜릿을 받는 게 엄청 이색적이거나 그렇진 않잖아요. 근데 남자가 남자한테 초콜릿을 준다? 초콜릿을 받는다? 좀 이상하면서 뭔가 신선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초콜릿 드리면서 뭐 별건 아니지만 이렇게 만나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일 많으실 텐데 피곤하실 때마다 당 충전하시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처음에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면 그 다음에 이야기했을 때는 뭔가 이 사람이랑 메일로 주고받을 때라든지 처음 만났을 때보다는 저한테 굉장히 호의적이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사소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아주 쉽게 움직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초콜릿 주는 거 그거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봤고 뭐 누가 저한테 만나달라고 요청해서 이야기를 나눈 적도 꽤 있지만 개인적으로 초콜릿을 준 사람은 없었거든요. 뭐 제가 특이하다는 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 어, 그만큼 우리는 아주 사소한 것, 그냥 밝게 웃어주고 눈을 마주치고 칭찬을 해주는 거, 이런 것에 인색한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잘 보여야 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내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 가족들, 직장 동료들, 그게 진심이 아닐지언정, 뭐 당연히 진심이어야겠지만 조금 과장이 섞이더라도 충분히 들어주고 미소를 지어주고 웃어주고 또 희망찬 메시지를 주는 거, 그거 하나가 나한테는 별거 아닐지 몰라도 때로는 상대방에게 굉장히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말 한마디 하나, 그 칭찬 하나로 인해서 그 사람의 하루가 되게 좋아질 수 있거든요. 또 나아가서 그 사람의 인생도 바뀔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감 수업이라는 채널을 만들고 다양한 영상을 찍는 이유기도 해요. 정말 시시한 말일지라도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제 채널을 자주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의 메시지를 통해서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남한테 좋은 말을 해주는 것만큼 상대방에게 미소를 지어주는 것처럼 여러분 스스로에게, 나 자신에게 자주 웃어주고 따뜻한 말을 많이 해주자는 겁니다. 앞서 말했듯이 그 한마디로 인해서, 그 미소 하나로 인해서 우리의 하루가, 나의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도 스스로에게 아, 갑자기 뛰어다니 무릎이 아프다. 따뜻한 말, 기분 좋은 말, 기분 좋은 미소 많이 해주시길 바라면서 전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영감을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